가을이 되면 반시가 생각난다. 청도에 가고 싶다. 2014 청도 반시축제 10월 17일부터 19일까지 청도 야외 공연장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시 없는 청도 반시의 맛과 멋이 넘치는 2014 청도 반시축제에서 만나요.
경북도가 울릉도 친환경에너지 자립섬 조성을 위한 MOU를 체결했습니다. 영주시의회가 제191회 임시회를 개회합니다. 군위군이 규제개혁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제61회 세계군인 육군 5종 선수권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경북도가 7일 울릉도 친환경에너지 자립섬 조성을 위한 MOU를 체결했습니다. 울릉도 친환경에너지 자립섬 조성 사업은 울릉도에서 운영되는 기존 고비용 디젤 발전기 설비를 줄이는 대신 태양광, 풍력, 지열과 연료전지 등 신재생에너지를 활용하는 사업입니다. 도는 녹색 관광 자원을 가진 울릉도를 탄소 제로 녹색섬으로 만들어 세계 제1의 에너지 관광단지를 조성하고 친환경 에너지 기반의 에너지 자립섬 모델에 대한 기술력 축적을 통해 해외 진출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관광섬 또 에너지 자립, 그러니까 그린 아일랜드로 국제적인 그런 에너지를 자립하는 섬이 될 것입니다. 그에 따라서 이제 태양열, 지열, 뭐 풍력, 또 돈 다음 단계는 연료전지해서 에너지가 전체 100% 자립화되는 그런 새로운 모델이 될 것입니다.
경북도는 2015년부터 20년까지 6년간 총 사업비 3,439억 원을 투입할 계획이며 경제성과 현실성, 주민 수용성을 고려한 세계 최초의 100% 탄소제로 친환경 에너지 자립섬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안동시가 지난 8일 210 공군중위 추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최태환 안동시 부시장, 최영국 공군 제16전투 비행단장, 김용수 예비역 장군을 비롯한 대한민국 공군 참전유공자 회원들과 지역 보훈단체장, 유가족 등 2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추념식은 국민의례를 시작으로 조총발사, 헌화 및 분향, 추념신앙송, 추념사 및 인사 등의 의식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이번 행사를 통해 6.25 전쟁의 역사적 의의와 교훈을 상기시키고 참전용사의 명예선양과 전후 세대에게 호국 안보의식 고취는 물론 자유와 평화 수호를 위한 범시민적 안보의식 결집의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가을을 맞아 안동시 도산면과 임하면 일원의 콩서리와 고구마 캐기 체험 행사가 열리고 있습니다. 지난 8일 도산면 오내리에서 열린 체험 행사에는 안동 성심유치원, 상지 어린이집 유치원생과 교사 250여 명이 고구마 캐기와 콩서리 체험을 통해 친환경 농산물 체험 행사를 가졌습니다. 또한 오는 17일에는 임하면에서 주식회사 동성엔지니어링 직원 40명, 용상제일교회 어린이집, 길주초등학교 70여 명 등이 벼수확과 메뚜기 잡기, 콩서리 등의 체험 행사를 가집니다. 친환경 농산물의 수확 체험은 우리 농산물의 안전성과 우수성을 적극적으로 홍보하고 친환경 농업을 몸으로 체험하는 행사로 친환경 농산물의 소비를 촉진하는 계기가 되며 안동시는 이에 대한 지원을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영주시가 지난 7일 민선 6기 출범 100일의 성과와 시정방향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장욱현 시장은 영주시의 시정 목표는 시민의 행복에 있다며 관이 주민을 리드하는 것이 아니라 민관의 소통을 통한 협치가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지방자치단체장의 역할론을 강조하며 지방자치 재정자립도 20% 수준을 극복하기 위해 전 공직자와 함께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미래를 보장할 수 있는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우수한 중소기업의 유치를 통해 문제점을 보완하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장 시장은 재임 기간 중 행정문화의 변화를 통해 지방자치의 안정적 조기 정착을 위한 노력을 기울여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영주시의회가 10일부터 20일까지 제191회 영주시의회 임시회를 개회합니다. 이번 임시회는 10일 제1차 본회의를 시작으로 13일부터 17일까지 각 상임위원회에서는 2014년도 행정사무처리 상황 및 2015년도 주요 업무계획 보고를 청취하고 올해 행정사무처리에 대한 종합적인 검토와 내년도 예산심사에 적극 반영할 계획입니다. 이와 함께 주요 안건으로 상정된 영주시 도시계획조례 일부 개정조례안 외 4건의 조례안과 영주 적십자병원 운영 적자 시 재정부담 수정 동의안 외 2건의 동의안을 심사 처리할 계획입니다. 군위군이 지난 7일 군청 제2회의실에서 규제개혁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회의에 앞서 김영만 군위군수는 위원회의 기능 강화와 전문성 확보를 위해 지방공정거래사무소 간부, 지역기업체 대표, 경제 분야 전문가, 법무 건축 분야 등 각계 전문가 7명을 민간위원으로 위촉하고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이들은 지방규제의 신설 강화 등에 대한 심사 기능 수행 및 불합리한 규제 발굴 등의 역점을 두고 활동하게 됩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그동안의 규제개혁 추진 상황 보고 및 안전사회적 약자 보호 규제와 비규제 사무 등을 검토하고 상위 법령과 불일치한 규제 20건에 대한 폐지 및 지방규제 신고센터 건의 내용 등을 상정 심의했습니다.
의성군과 국제 자매결연 도시인 몽골 만달군 행정교류단이 7일부터 12일까지 의성군을 방문했습니다. 교류단은 8일 의성군청을 방문해 의성군과 만달군의 친선우호를 확인하고 양지역 간 교류폭을 더욱 넓혀나가기 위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어 지역의 주요 농업시설인 구천면의 과수농장과 의성축산 영농조합법인을 견학하고 학교급식지원센터, 효성ENB 주식회사를 방문해 우수한 농업기술과 급식 시스템, 비료 생산시설을 견학했습니다. 또한 군민체전, 각종 문화행사가 펼쳐진 2014 가을빛 고운 대축제장을 방문해 의성의 축제와 몽골 나담축제의 교류 협력 방안 등을 논의했습니다. 에릭 존 보잉 코리아 사장이 8일 영천시를 방문했습니다. 이날 김종수 부시장은 해외 농업 개발을 위해 키르기즈 공화국을 방문 중인 김영석 시장을 대신해 항공전자산업의 발전 방안에 대해 환담했습니다. 김 부시장은 내년 2, 4분기로 예정된 MRO센터 준공식에 대해 공동 고민하자고 했으며 에릭 존 보잉코리아 사장은 항공전자 MRO센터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음에 고마움을 표시했습니다. 에릭 존 사장은 이날 중앙동에 건립 중인 영천보잉 항공전자 MRO센터 현장을 방문해 현장 관계자들을 격려하고 추진 현황을 점검했습니다. 미국 보잉사가 추진 중인 영천 뱀노센터는 영천시 녹전동에 1063제곱미터 규모로 건립을 추진 중이며 연내 완공해 내년 2월부터 시험 가동될 예정입니다. 제61회 세계군인 육군 5종 선수권대회가 8일부터 16일까지 육군 3사관학교에서 열립니다. 육군 5종은 소총사격, 장애물 달리기, 장애물 수영, 투척, 크로스컨트리로 구성된 스포츠 경기 종목입니다. 세계 35개 국가에서 각국을 대표하는 345명의 최정예 육군이 참가하는 이번 대회는 2015 경북 문경 세계군인체육대회에 앞서 열리는 사전대회이자 대한민국의 첫 정식 출전이란 점에서 깊은 의미를 가집니다. 육군 5종은 속도와 정밀성, 지구력, 순발력, 각종 장애물 극복 능력 등을 종합적으로 갖추어야 해 선수들에게는 어려움이 많은 종목이지만 관중들에게는 볼거리와 재미가 풍부한 종목들로 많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제62주년 재향군인의 날 기념행사 및 안보포럼 특별 강연회가 8일 향균회관 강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김종수 영천부시장, 조영재 영천시 재향군인 회장을 비롯해 안보 관련 단체장, 관계자 등 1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영천시 재향군인회는 이번 기념식을 통해 회원 상호 간의 친목 도모와 단합으로 대내외의 향군 위상을 제고하고 민관군 유대 강화로 지역 내 종북 세력을 척결하는 데 향군이 앞장설 것을 다짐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이날 재향군인회 발전에 공이 큰 모범회원 표창으로 손석호 고경면 회장에게 국회의원 표창, 유은식 회원 외 4명에게 대한민국 재향군인 회장 표창장을 전달했습니다. 청도군 어린이집 연합회가 지난 8일 생각쑥쑥 영재 창의 캠프를 열었습니다. 지역 16개 어린이집 원아, 학부모 등이 참여한 이날 창의 캠프는 고무 동력새, 에어로켓, 비누방울 만들기 등 신나는 과학 미술 체험으로 구성됐습니다. 또한 아이들의 눈높이에서 함께 소통하고 감동과 재미를 주는 뮤지컬 공연도 선보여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소동란 연합회장은 체험놀이를 마음껏 즐기면서 어린이들의 신체 발달은 물론 과학적 호기심과 상상력, 창의력을 키우는 뜻깊은 시간이 됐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